안녕하세요. Doctalk-네이버 지식인 상담한의사 이인재입니다. 20대 후반 여성분이 불임한의원의 치료에 관해서 물어보셨네요. 자, 원인 불명의 불임, 한방치료법이 과연 효과가 있을까요? 아니면 그냥 민간요법, 입소문 정도일까요? 문의 오늘 정말 잘하셨습니다. 아는 만큼 보입니다. 그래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난자와 정자가 만나서 수정을 하기 위해서는 거의 100단계의 관문을 통과해야 됩니다. 자, 생각 한번 해보세요. 두 가지, 세 가지 정도의 시험도 패스하기 힘든데 100개의 테스트를 통과한다는 것이 얼마나 어려울지를요. 그것도 혼자서 하는 것은 또 오히려 쉬울 수 있습니다. 하지만 남자와 여자가 함께 손을 잡고 동시에 관문을 통과해야 되기 때문에 더 힘든 과정이죠. 자, 이렇게 복잡한 과정이기 때문에 검사상에서 비록 정상이어도 설명할 수 없는 불임이 20에서 30%라고 교과서에서도 명시되어 있습니다. 자, 한방의 불임 치료는 그럼 어떻게 진행될까요? 첫째, 자궁과 난소의 기능을 주기적으로 파악하고 진단합니다. 자궁 내막의 발달 과정, 그리고 난포의 성숙 과정과 배란, 그리고 황체화 과정까지 모든 과정을 면밀하게 살피면서 한약 투여 전 그리고 투여 후 어떤 변화가 나타나는지 객관적으로 판단해 갑니다. 주기적인 변화는 난소에서 이제 우량 난자가 나와야 할 때입니다. 자, 이를 위해서 한의원에서는 배란원 같은 처방으로 우량 난자의 비율을 19%에서 36% 정도로 올리게 됩니다. 우량 난자일수록 임신의 확률은 올라가고 또 유산의 가능성은 줄어들면서 당연히 이에 따라 출산율이 올라가게 되는 거죠. 자, 자궁과 난소, 황체의 주기적인 변화, 그리고 건강한 난자 여기까지 준비됐다면 이제 난소의 배란 예정일을 예상하고 부부관계를 위한 선택의 날을 또 정해드립니다. 자, 두 번째, 자궁의 어혈 치료를 병행합니다. 자궁의 기능이 정상이어도 숨은 어혈들이 존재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필요한 경우 어혈 제거를 통해서 자궁을 먼저 깨끗이 청소한 후에 배란과 수정란 등의 과정을 기다리게 됩니다. 자, 세 번째, 수정이 이루어진 후에는 건강한 착상을 유도하기 위해서 착상은 같은 처방으로 자궁 내막의 발달과 함께 수정란의 착상률을 높이게 됩니다. 관련된 연구도 많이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뭐가 빠졌을까요? 네 번째, 남성의 역할이 있습니다. 한약을 통해서 정자의 형태 변화를 교정하고 운동성을 높이는 치료법을 병행하는 마지막 신의 한 수가 있습니다. 자, 한의학의 불임치료법에 대해서 큰 틀을 말씀드렸는데 어떠세요? 참고하셔서 좋은 치료 방법 찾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